삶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시간, 내일을여는보이스 김유미입니다. 몇 해 전에 코스타리카 해변에서 코에 플라스틱 빨대가 꽂힌 채 힘들어하던 바다 거북의 영상이 큰 화제가 됐었는데요. 일회용 플라스틱 쓰레기가 지구 환경을 얼마나 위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였습니다. 자, 오늘 내일을여는보이스 이 시간에는 이경희 친환경 자원순환센터 센터장과 함께 세계는 지금 플라스틱과 싸우는 중이라는 주제로 강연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세계는 플라스틱 오염을 끝내기 위한 회의를, 회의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회의는 지난 사월 캐나다 회의를 거쳐서 올 십일월 그 대한민국 부산에서 회의가 열립니다. 이 회의의 이름은 플라스틱 국제협약이라는 유엔 회의입니다. 유엔은 그동안 인류의 생명과 안전, 지구촌에서의 공존과 공생을 위한 조치를 취해왔습니다. 기후변화와 생물 다양성 감소에 대한 국제협약이 그것인데요. 이 유엔 회의 협약은 회원 국가들의 구속력 있는 약속과 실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회의에 이어서 유엔은 플라스틱 감축과 관련한 국제적 약속을 위한 논의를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해왔습니다. 전 세계는 올 십일월 부산에서 열리는 이 회의에 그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 회의에서는 구속력 있는 플라스틱 감축 목표를 설정하고 합의를 이루어내기를 우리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후협약에는 교토협약이 있듯이 플라스틱 협약은 부산협약이 있어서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약속하고 변화시키길 바랍니다. 석유의 부산물인 플라스틱은 이십 세기의 뛰어난 발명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플라스틱이라는 말은 쉽게 원하는 모양으로 가공할 수 있다라는 그리스어에서 유래했는데요. 어떤 형태로든 만들어질 수 있고 단열이 되고 전기 절연성이 있고 비투과성도 좋습니다. 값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지난 오십 년대 이후 현재까지 전 세계에서 그리고 다양한 물건을 제품하면서 만들면서 각광을 받으며 꾸준히 증가해 왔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연간 약 사억 톤을 이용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지구상에서 이용한 플라스틱의 양은 팔십오억 톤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양은 어마어마한 양인데요.
현재의 추세로 가면 이천오십 년 현재보다 플라스틱 사용량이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플라스틱에 중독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플라스틱에 가득 찬 생활을 우리는 살고 있는데요. 플라스틱은 다양한 기능을 가진 수많은 용도로 만들어져 우리 생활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값싸고 가볍고 쉽게 만들어질 수 있는 다양한 플라스틱 제품을 우리는 일상에서 쉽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제품 중에는 일회용 플라스틱이 있는데요. 매년 엄청난 양이 생산되고 버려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 분마다 백만 개의 플라스틱 병이 구매가 되고 있고요. 매년 최대 오조 개의 비닐봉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연간 사용된 플라스틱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플라스틱이 재활용은 어느 정도 되고 있을까요? 플라스틱 재활용은 세계적으로 추산해보면 구 퍼센트에 불과하다라고 합니다. 음, 지난 겨울 친구와 함께 청산도로 여행을 떠났는데요. 청산도에 예쁜 몽돌 해수욕장이 있었습니다. 그 해수욕장에는 양식장에서 사용하는 플라스틱 부표와 그물, 비닐봉투, 생수병, 음료수병들이 바닷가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이 쓰레기들이 어디서 왔는지 봤더니 어떤 페트병은 싱가포르가, 어떤 것은 대만이, 어떤 것은 중국에서 왔다고 각국의 언어들로 써져 있었습니다. 바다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서 태평양 멀리 아메리카에서 왔더라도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바다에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인공섬이 태평양 바다 한가운데 떠다니고 있는데요. 바다의 그 섬에는 플라스틱 쓰레기가 그 가득 채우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플라스틱은, 바다에 떠다니는 플라스틱은 잘게 쪼개져서 미세 플라스틱이 돼서 우리 바닷속이든 뭐 생수든 흔하게 그 미세 플라스틱이 볼 수 있습니다. 음, 일회용 플라스틱은 한 번 쓰고 버려지는 것들인데요. 모든 플라스틱의 절반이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입니다. 플라스틱 제품의 약 삼십육 퍼센트가 식품과 음료를 담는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에 그 제품에 담겨서 포장될 때 사용이 됩니다. 음식이 포장되어 배달해질 때 온통 플라스틱에 담겨져 오는 걸 우리는 모두 다 경험하고 있는데요. 장례식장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식탁 위에는 일회용 비닐이 덮어져 있고요. 일회용 숟가락, 일회용 용기들에는 반찬이 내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비닐봉투에 담겨 버려집니다. 이렇게 버려지는 플라스틱 쓰레기들은 소각되거나 매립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폐기된 플라스틱의 사십육 퍼센트가 매립되고 십칠 퍼센트는 소각되고 이십이 퍼센트가 자연계로 버려진다고 합니다. 재활용되는 비율이 불과 구 퍼센트에 불과하는데요. 잘 썩지 않고 가벼워서 빗물과 함께 강으로 흘러든 플라스틱은 결국 바다로 갑니다. 지금 해양은 플라스틱 오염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바다로 흘러드는 플라스틱은 매년 팔백만 톤 이상이고 바다 위에서 떠다니다 햇볕과 바람, 파도에 의해서 플라스틱은 깨어져 작은 조각이 됩니다. 조각난 작은 플라스틱을 먹이로 착각해서 삼킨 새들이 죽어가는 모습은 사진작가의 사진으로 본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작은 플라스틱은 다시 더 작은 플라스틱으로 깨어지기를 반복해서 작은 알갱이가 되는데요. 오 밀리미터 이하 아주 작은 사이즈로 그 분해될 때 우리는 이것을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부릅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해양 깊숙이 바닥에 쌓이기도 하고 더 작은 바다 생물의 먹이가 되고 그 작은 바다 생물은 더 큰 바다 생물의 먹이가 돼서 먹이 그물을 거쳐서 다양한 생물들의 생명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미세 플라스틱은 먹이 사슬을 통해 인간의 체내에도 흡수가 됩니다. 바다에서 버려진 그 플라스틱은 해양 동식물이나 어패류를 직접 죽이거나 수산물로 우리의 식탁에 오릅니다. 토양이나 물속에 있는 미세 플라스틱이 음식이나 물을 통해서 우리가 섭취하게 되는 겁니다. 히말라야의 높은 산에서도 바다 깊숙한 곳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체내에서도 검출되고 있다는 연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사용하고 쉽게 버린 플라스틱이 지구와 인류를 위협하고 있고 지구와 인류는 플라스틱에 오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사회는 기후위기, 생물종의 멸종과 함께 플라스틱 오염을 삼 대 지구촌 환경위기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유엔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플라스틱 협약을 통해서 이천사십 년까지 현 수준에서의 플라스틱 생산량을 오십 퍼센트 이상 감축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은 플라스틱 생산을 억제하기 위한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각종 플라스틱 봉지, 우리가 말하는 비닐봉투입니다. 플라스틱 컵이나 빨대, 식기류, 물티슈 등 일회용 플라스틱을 생산하거나 판매하거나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이 추세입니다. 프랑스나 독일 등 유럽연합, 캐나다, 뉴질랜드, 인도 등에서 법으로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가 법을 만들지 않은 경우는 지방정부 차원에서도 금지를 결정하기도 하는데요. 미국 캘리포니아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한국의 플라스틱 사용을 억제하는 정책, 특히 일회용 플라스틱을 규제하는 정책은 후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습니다. 음식을 주문할 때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할 때는 꼭 다회용기에 담아줄 것을 요청해야 합니다. 일회용 컵의 규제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방심하면 어느새 일회용 컵에 음료가 담아져 나옵니다. 일회용 빨대도 꼭 빼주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배달 음식을 시킬 때는 다회용기에 배달되는 업소를 찾아서 주문해야 됩니다. 대부분 배달 음식점에서 일회용 식기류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회용기로 배달하는 업체를 찾고 그 다회용기에 담아달라고 부탁을 해야 됩니다. 제품을 구매할 때는 조금만 더 신경 쓰면 플라스틱 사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포장이 없는 제품을 구매하고 용기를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리필 제품을 사는 것이 좋습니다. 집과 회사 근처에 제로 웨이스트 가게가 있다면 조금 편하게 물건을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포장되어 있지 않는 제품을 낱개로 살 수도 있고 플라스틱을 대체, 대체한 재질로 만들어진 칫솔이나 수세미 등 각종 생활용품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오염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한 시민의 역할도 기업과 정부, 국제사회의 역할도 있습니다. 기업에서는 플라스틱 생산을 줄이는 방법, 재사용, 리필 제품, 플라스틱이 덜 사용되는 제품을 디자인하고 생산하는 것이 중요한 역할입니다. 정부에서는 플라스틱 사용을 규제하기 위한 정책을 펼치고 플라스틱 오염에 대한 생산자 책임자, 생산자 책임 제도를 만드는 등의 역할이 있습니다. 국제사회도 실효성 있는 플라스틱 국제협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플라스틱 중독을 끝내고 플라스틱 오염으로부터 지구를 회복하기 위해 우리의 삶을 전환할 때입니다.
네, 오늘 강연 정말 잘 들었습니다. 어, 플라스틱이 정말 어, 환경에 좋지도 않고 위험하고 뭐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해칠 수 있는 위험 요소인데 우리가 이제 열심히 일상생활 하다가 나도 좀 실천을 해봐야지 하면서도 잘 안 돼요. 오늘 강연 들으면서 반성도 하면서 아, 이런 일회용 플라스틱에 대해서 좀 경각심이 생기는 것 같았거든요.
<laughs> 네.
예, 저만 그런가요? 실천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사실 우리가 생활에서 뭐 편리를 편리하게 사용하다 보, 사용하고 그걸 버리면 사실 내 눈앞에서 치운 거잖아요.
네. 그렇죠.
내 눈앞에서 치웠는데 어느새 바다에도 있고 어디 에베레스트 산에도 이 플라스틱이 발견되고 그리고 뭐 어디 땅 속에 땅을 파더라도 사실은 그 플라스틱이 다 매립되어 있거나 하는 것들 쉽게 발견하잖아요.
네. 네. 네.
어, 내가 내 눈에 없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눈앞에서 그걸 줄이고 뭐 생산을 더 줄이고 소비도 줄이고 폐기도 줄이는 이런 노력들이 사실은 그 펼쳐지는 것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플라스틱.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이게 사라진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드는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플라스틱을 언제 가장 많이 접하는가 했을 때 일회용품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일회용품을 한번 쓰고 버리게 됐을 때 일단 나의 집 그 쓰레기통도 가득 차지만 모두가 다 그렇게 된다면 전 세계 폐플라스틱 양은 뭐 어마어마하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네, 폐플라스틱은 제가 자료를 보니까 천구백오십 년대에 그러니까 플라스틱 생산량 자체가, 그러니까 생산이 된 건 언젠가는 사실은 폐기가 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생산량을 따져보면 저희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그 상업적 생산, 뭐 이렇게 대량 생산들이 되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약 백오십만 톤에 불과했다고 해요.
네. 음. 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 생산된 양을 추정해 보니까 삼억 구천만 톤. 그래서 그 사이에 한 칠십 년이 지났는데 약 이백육십만 배로 생산량이 증가를 했어요.
와. 네.
근데 그게 계속 우리 생활에서 쓰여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좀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일회용 플라스틱은 전체 플라스틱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계속 쓰는 게 아니라 한 번 쓰고 버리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플라스틱 생산량 중에 절반 정도는 매년 버려지고, 그리고 또 그 전에 생산했던 <laughs> 것들도 이제 수명이 다하면 버리기도 하고, 아니면 뭐 그 다른 사용할 수 없어서 버리기도 하고, 또 그 취향이 맞지 않아서 버리기도 하고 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 버려지는 양은 사실은 우리 눈앞에서 뭐 태워지거나 매립되거나 하지만 또 어느 순간에는 강과 바다를 거쳐서 바다, 그 바다에 쌓여 있기도 하는 거죠.
음. 음. 네. 네. 음. 네. 아, 왜 이렇게 답답해지네요. 마음이 그 버려지는 폐플라스틱 양을 실제로 듣고 보니 사실 분리배출을 통해서 우리가 플라스틱을 잘 재활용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이 과연 재활용되고 있는가라고 물었을 때는 또 그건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어, 전 세계적으로 이제 폐기되는 플라스틱의 뭐 오십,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는 매립되고, 그 다음에 이제 소각되는 비율이 있고, 그 제, 그 뭐죠? 바다나 강으로 흘러드는 것들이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그 통계를 보면, 어, 플라스틱 재활용률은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네. 오, 네.
우리가 백을 사용하고 백을 버리면 그중에 구 퍼센트만 재활용돼서 다시 뭐 페트병으로 만들어지거나 뭐 <laughs> 옷으로도 만들어지고 이런 것들을 거치잖아요.
음.
그래서 전 세계적인 비율은 그 정도이고 한국은 플라스틱 재활용률이 높다고 보고가 되고 있어요.
네. 어, 그래요?
네.
네.
그런데 한국에서는 플라스틱의 재활용을 할 때 우리가 플라스틱을 태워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과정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과정도 재활용이라고 포함을 하고 있어서 재활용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오지만 어, 전 세계 뭐 유럽이나 이런 곳에서의 재활용 기준은 플라스틱이 재사용되거나 그 다음에 플라스틱으로 다시 만들어지는 것을 재활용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 기준에 맞춰서 보면 구 퍼센트에 불과하다라고 합니다.
네. 네. 음. 정말 적은 수치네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보여지는 것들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플라스틱, 뭐 흔히 바다로 이제 흘러가거나 아주 잘게 잘게 플라스틱이 이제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위험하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우리가 그 요새 사람들이 많이 이제 미세먼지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미세, 그러니까 미세먼지도 있고 초미세먼지도 있거든요. 근데 초미세먼지가 더 위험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미세 플라스틱도 마찬가지로 미세 플라스틱은 오 밀리미터 이하를 기준으로 얘기하는데 미세 플라스틱보다 더 작은 초미세먼지까지 지금 그 규정되고 있고 그 미세먼지들이, 아니, 미세먼지가 아니죠.
음.
<laughs> 미세 플라스틱이 그 체내에서 발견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어, 플라스틱이 이렇게 바다로 이제 떠다니고 처리되지 않고 매립되거나 소각되거나 재활용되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 지구 어딘가에 이제 그 이 바다에 떠다니게 되잖아요.
음. 네.
이 바다에서 햇빛을 맞고 뭐 풍랑을 맞고 뭐 바람에 맞아서 이게 잘게 잘게 쪼개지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되는데 해저 깊은 곳에서도 뭐 높은 산에서도 이제 발견되고 결국 그게 물이 물속에 함께 담겨져서 인류가 섭취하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네. 네. 음.
근데 지금 뭐 미세 플라스틱에 대한 연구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 최근 기사를 보면 어, 미세 플라스틱이 이제 체내에 이제 축적돼 있고 그게 그 모유에 함께 이렇게 그 아이에게 모유를 통해서 전달되다 보면 이 아이가 뭐 비만이 걸릴 확률들이 높은 뭐 과학적 연구들도 나오고 심혈관 질환에서 봤을 때 뭐 혈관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기도 하는, 그래서 어 아직 뭐 연구들이 아주 많진 않지만 지금 시, 세계의 뭐 많은 과학자들이 미세 플라스틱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들을 조사하고 있을 때 심각하고 우려스러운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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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세 플라스틱. 바다 생물만 걱정했는데 그게 아니네요. 우리 인류에게도 정말 큰 심각한 문제, 우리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문제, 또 후세의 건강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
어, 친환경 지금 자원 순환센터를 운영하고 계세요.
네.
오늘 강연과 또 이렇게 시청자분들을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일도 뭐 포함되겠지만, 어, 그래서 이런 센터들이 또 우리 지역에 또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도 듭니다.
네. 음, 음. 네.
이 센터에서 지금 어떤 역할들을 하고 또 특히나 어떤 중점 사업들을 하는지 궁금해요.
네. 어, 친환경 자원순환센터는 광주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시설이에요.
네.
지난 삼월 이십일일 날 개관을 하고 시민들이 지금 찾아오고 있는데요.
네.
친환경 자원순환센터는 뭐 그 시민들이 사용하는 물건들을 쉽게 버리지 않도록, 그래서 고쳐서 다시 쓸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물건의 수명을 길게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수리수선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이러한 교육들을 또, 어, 직접 공, 그 센터를 방문하면 뭐 플라스틱에 대한 교육, 전자폐기물에 대한 교육, 우리 일상에서 조금만 좀 알고 실천할 수, 실천하면 훨씬 더 많은 효과들을 거둘 수 있는 다양한 환경교육 프로그램들이 주제에 맞게 그리고 대상에 맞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음. 네. 네.
어, 저희가 중요하게 또 하는 기능 중에 하나는, 어, 집에서 그 일상에서 캔이나 페트나 헌옷이나 뭐 특히 이제 봄맞이, 여름맞이 계절이 바뀔 때마다 집안 대청소를 하잖아요.
음. 네. 네.
대청소를 하면 책도 나오고 뭐 헌 옷도, 옷도 나오고 어, 다양한 물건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어, 재활용이 가능한 자원들은 가지고 오시면 포인트로 전환을 해드리고 그 포인트는 또 현금으로 이제 사용될 수 있도록, 그래서 자원을 모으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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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잘 버리면 자원이 될 수 있다라는 말이 와닿는데요.
음, 음. 음.
앞서 이제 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의 어떤 위험성, 환경에 대한 어떤 심각한 어떤 위험성을 좀 이야기해 줬다면 그 구체적인 실천할 수 있는 방안을 알려주는 곳이 바로 센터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 뭐 오늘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하실 말씀들이 많겠지만 어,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분들에게 강연과 또 우리가 환경을 생각하는 자연 순환을 생각할 수 있는 방법 뭐 하나 정도 제시해 주셔도 좋고 마무리 말씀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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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까요? 어, 지금 사실은 우리는 편리를 위해서 편리한 삶을 선택하다 보니 어느새 그 나도 모르게 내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지구가 오염되고 우리의 미래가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음, 가장 쉽게 그냥 어, 좀 더 불편한 걸 즐겨보자. 어, 좀 더 불편하지만 일회용 컵 대신에 다회용 컵을 쓰고, 좀 불편하지만 어, 다회용기에 배달되는 음식점들을 찾아서 주문하고, 가급적이면 해먹으면 더 좋겠죠. 뭐 그래서 좀 불편한 삶을 즐겨보고 그 불편한 삶에 대한 자부심을 가져보자. 우리와 미-, 우리의 오늘과 내일 그리고 지구의 미래를 함께 걱정하고 실천하는 행동들을 해보자 라고 제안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지구 환경은 미래 후손들에게 잠시 빌려 쓰고 있는 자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버려지는 플라스틱을 다시 재활용하는 자원 선순환 생태계가 하루빨리 자리 잡길 바랍니다. 자, 오늘 내일을여는보이스 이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